안녕하세요. 베트남에서 온 홍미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홍미연 남편 이주원 아빠 이창희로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섯 살 이주원입니다.
이제 우리 주원이 cả nhà thương nhau 베트남 노래 부르겠습니다.
같은 강 위강양매 매튼 강 위강양자
Cả nhà ta cùng thương yêu nhau, ta là nhau, nhau là cười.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어, 우리 가족이 준비한 황소를 부러워한 개구리 동연을 시작하겠습니다. 황소를 부러워한 개구리. 개구리 한 마리가 풀밭에 놀다가 우연히 황소를 보았어요.
우와, 황소는 진짜 크다.
개구리는 어, 황소를 커다란 둥지가 부러웠어요. 집으로 돌아온 개구리는 볼에 팽팽하게 바람을 놓고 가족들에게 말했어요.
어때? 이러니까 황소만 하지?
아니요.
아니요.
가족들은 모두 고개를 저었어요. 그러자 개구리는 볼까지 잔뜩 바람을 넣었어요.
어때? 이러니까 진짜 황소만 하지?
아니요.
아니요.
가족들은 고개를 더 세차게 저었어요.
안 되겠다. 이렇게 해도 황소보다 작다고? 안 되겠다.
그 화가 난 개구리는 늘어날 수 있는 데까지 한껏 자신의 몸을 부풀렸어요. 그러다가 그만 펑 하고 배가 터지고 말았답니다.
아이고, 아이고 배야.
끝! 감사합니다.